안녕하세요. 15페이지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대망의 이제 끝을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고요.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 한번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장. When flipping through images on the internet and social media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flipped냐 flipping이냐 라고 묻고 있죠. 자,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자, flip through란 표현은 뭐뭇을 훑어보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있죠. 목적어가 있다는 것은 능동을 뜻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접속사하고 요 분사 사이에 주절의 주어 you를 갖다 놓고 당신이, 여러분이 훑어보는 거야. 여러분을 훑어보는 거야 했을 때 여러분이 이미지를 훑어보는 거니까, 그죠? 능동이니까 flipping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접속사를 살려두는 분사구문에서 지금 보고 있는데 접속사 살려뒀을 때 훨씬 더 의미가 잘 해석된다 싶었을 때 접속사를 놔두는 거예요. 웬만하면 지금 접속사가 없었겠죠. 자, 그래서 의미의 명확성을 위해서 접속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훑어볼 때 어디에서 인터넷과 그리고 소셜미디어에 있는 이미지를 훑어볼 때 우리는, 여러분들은 you are faced with, 당신은 어디에 직면하게 되냐면 mountains of highlights from the lives of others 이렇게 했는데, 자, mountains of는 앞에도 나왔었죠. 산처럼 쌓여있는, 그러니까 수많은 이란 얘기죠. 산처럼 많은 하이라이트. 근데 하이라이트는 어디서 나온 하이라이트냐면 from the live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삶에서 나온 이런 얘기죠. 다른 사람들 삶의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하이라이트. 이 하이라이트란 말은 우리가 그냥 그대로 그냥 쓰기 좀 많이 쓰는 편인데 이 하이라이트라는 것은 어떤 의미였죠? 어떤 것 중에 가장 흥미로운 부분 또는 가장 좋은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디에 직면하게 되냐면 다른 사람들의 삶에서 가장 좋은 부분, 수많은 좋은 부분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직면하게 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while seeing these images may bolster your morale and help you get through your own life. 자, while 뭐뭐이긴 하지만, 뭐뭐이긴 하지만 이런 얘기입니다. 자, seeing these images. 자, 이러한 이미지를 본다는 것은 주어죠. May bolster your morale. 여러분의 사기나 의욕을 북돋을 수도 있지만, 아, 북돋고, 그리고 이러한 이미지를 본다는 것이 helping you, 당신으로 하여금 get through your own life, 당신 자신의 삶을 통과하도록 또는 완수하도록 끝내도록 도울 수 있지만, 자, 이걸 뭐 그럴듯한 말로 해설서 보니까 여러분의 삶은 영위하다 이런 식으로 고쳐놨네요. 여하튼 이런 이미지를 인터넷상이나 그다음 소셜미디어에 올라와 있는 이런 이미지를 본다는 것이 삶의 의욕이나 사기 이런 것도 북돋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잘 꾸려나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완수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지만 it may also, 또한 그것은, 즉 이때 그것은 뭘까요? 그쵸? 이러한 이미지를 보는 일은 may also overwhelm you. 자, 여러분들을 overwhelm 할 수 있어요. 자, overwhelm이라는 단어 되게 어렵다. 그지? 자, overwhelm 하면 압도하다. 어떤 격한 감정이 휩싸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미지를 보는 것이 여러분들 압도할 수가 있어. 어느 정도까지? To the extent that you experience FOMO. 자, 여러분들이 FOMO를 경험하는 정도까지 여러분들을 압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다른 사람들의 아주 가장 좋은 부분의 그 부분을 기록되어 있는 이런 그 수많은 이미지를 본다는 것이 아까 했던 것처럼 FOMO를 일으킬 수도 있다는 거죠. 그 정도로 압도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Always remind yourself of who you are and what you want in your life so that you may vigilant against FOMO 이렇게 했는데, 자, 명령문 나왔다. 명령문. 그지? 명령문이 나왔다면 이 사람의 강력한 메시지라는 거죠. 이 사람이 그 주요한 어떤 메시지가 드러나는 거죠. Remind A of B. 자, 이 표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자신에게 항상 뭐 해라? Who you are, 당신이 누구고 그리고 what you want in your life, 당신이 인생에서 what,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또는 원하는지를 yourself, 너 자신에게 always remind, 항상 상기시켜라. 뭐 할 수 있도록? You remain vigilant against FOMO. FOMO에 맞서서, FOMO에 대항하여 맞서서 여러분들이 어떤 상태로 남아있을 수 있도록 vigilant, 바짝 경계할 수 있는 상태가 되기 위해서 이런 얘기입니다. 즉, FOMO를 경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자신에게 자, 나는 누구이고 여러분 누구이고 여러분이 인생에서 무엇을 원하는지를 항상 상기시켜라. 네 번째, Whoever you wish you were or wish to emulate 이렇게 들어가죠. 자, whoever, 자, anyone who란 뜻이고요. 자, 뭐뭐가 누구든지 이런 얘기니까 you wish you were 하면 이것도 앞에서 얘기했던 거죠. 가정법이 쓰인 거잖아. I wish I were a superman, superhero. 난 슈퍼히어로가 되고 싶어. 난 슈퍼히어로가 된다면 wish, 좋으련만 이런 얘기잖아. 근데 이 사람은 뭐야? 슈퍼히어로야, 슈퍼히어로가 아니야. 아니거든. 실제가 아니야. 상상이거든. 그래서 슈퍼히어로라면 좋으련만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뭐야? 이때 얘는 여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당신이 whoever 누가 되고 싶은지 상관없이 또는 you wish to emulate, emulate 모방하다는 뜻이니까 당신이 whoever 그 누구를 emulate 모방하고 싶어 하는지 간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좀 말이 좀 어렵지만 whoever는 뭐뭐가 누구든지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whoever가 were 동사의 보어이기도 하고 emulate는 타동사의 목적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하면 여러분이 되고 싶거나 모방하고 싶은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nobody 뭐뭐뭐 했는데, 자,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자신 말고는 아무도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살지 못한다. 자, 요런 뜻으로 되려면 어떻게 어순이 돼야 될까? 자, 아무도 lives 살지 못해요. Your life 여러분의 삶을 당신을 위해서 for you other than yourself. 자, other than은 뭐뭐에 뭐뭐이 아닌 이런 뜻이니까 어떤 사람도 살지 않습니다. 당신의 삶을 당신을 위해서 당신 이외에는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자신 말고는 아무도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살지 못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Beware that. 자, 그러니까 뭐에 주의하라면 명심하냐면 FOMO는 may cause you. 자, cause A to 부정사. 자, cause A to 부정사. 자, 주어는 A가 뭐뭐 하도록 시키다 또는 유발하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당신으로 하여금 뭐 하도록 만드냐? Miss out on the most valuable thing you have. 자, thing이라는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나왔죠. 그렇다는 얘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네. 자, 그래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valuable, 귀중한 또는 소중한, 자, 가장 소중한 것을 놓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놓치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당신이 갖고 있는 가장 valuable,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즉, your very own life. 당신의, 바로 당신 자신의 삶, 이런 얘기예요. Very라는 것은 매우란 뜻이 아니고요. 여기서는 바로 그란 뜻의 형용사예요. 그래서 다름 아닌 바로 당신 자신의 삶이란 뜻입니다. 자, 그것이 가장 소중한 건데 그것을 FOMO가 자꾸 놓치게 만든다는 거지. 자, 요거는 앞에서 얘기했던 거 뭡니까? 이 얘기죠. 자, you enjoy your season or stages you are in. You are in. 여러분이 있는 단계나 시기를 enjoy, 즐겨라. As best as you can. 여러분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뭐 하지 말고 rather than worry about miss out on life. 인생에서 뭔가 놓친 것을 worry about, 후회하기보다는 후회하지 말고 여러분이 있는 현재 들어있는 시기나 단계에 최선을 다해서 즐겨라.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 얘기하고 또 일맥상통한 메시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기서 몇 가지 문제 볼게요. 자, 요거는 5번은 요 부분은 여기 해석하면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고, 요거 한번 볼까? 자, FOMO를 경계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에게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까요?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어떤 질문을 해야 돼? 이 질문을 해야 되겠지. 당신이 누구고, 여러분이 누구고, 그리고 여러분이 인생에서 원하는 건 무엇인지를, 그치, 질문해야 된다고 얘기했죠. 그죠? 네. 마지막으로 after reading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학습지에서 보게 될 텐데 우리 교과서 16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자, A하고 B인데요. 자, A 같은 경우는 우리가 봤던 본문 전체 내용에 대해서 이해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자, 문장을 읽고 본문의 내용과 일치하면 T, 일치하지 않으면 F 이렇게 하는 거. 그죠? 자, 요거 반드시 풀어보시고 자, 그 다음에 B번. 요거 정말 중요해. 자, 요거. 자, 여기 보시면 이 빈칸을 채우는데 여기 나와 있는 보기의 표현들을 이용해서 한번 넣어보자. 이런 얘기죠. 자, 요것도 반드시 자, 해보시고요. 수업 시간에 좀 집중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업 시간에 만나요.